지금부터 키네마스터 공부 들어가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이 첫 방이라 제가 좀 많이 버벅댈 수 있는데요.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키네마스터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키네마스터 중에서 음, 음악 집어넣는 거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사진은 미리 집어넣어 봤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짧게 가기 위해서는 사진 먼저 넣고 오늘은 음악 넣는 부분만 한번 연습해 볼까 합니다. 음, 제가 오늘 매실농장 다녀왔어요. 매실농장이 어, 요즘 한참 매실이 인기가 좋은데 그거를 다 못 팔아서 지금 우리 농가 주민이 굉장히 마음이 아파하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요. 어, 키네마스터는 요 부분이 화면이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자, 지금 요 아래 보이는 요 화면들은 제가 화면을 가져다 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화면을 가져다 놓을 땐 어디에서 가져다 놓으냐면 바로 요 미디어 부분을 누르면 여기다 가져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미디어를 이렇게 누르시면 자, 어디에서 가져올 건지 이렇게 내 핸드폰 화면을 보여준답니다. 그러면 핸드폰 화면 속에 있는 하나의 사진을 이렇게 선택해 볼까요? 이렇게 사진을 선택하면 그 사진이 여기 들어오지요. 그러면 요 빨간 선 라인을 이렇게 밀어서 이게 가장 앞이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사진은 필요가 없으니까 일단 이 사진은 삭제를 할 거예요. 이 사진을 삭제하고 싶으면 사진을 누른 상태에서 여기 휴지통이 있어요. 휴지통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휴지통이 지워졌어요. 제가 지금 이 황매실 따기 체험을 어, 음성으로 녹화를 지금 넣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뒤에 배경음악을 좀 넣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오디오 부분에 얘를 눌러주고요. 여기에서 음악을 가져오면 되는데 음, 음악을, 음악 에셋을 누르면요. 여기에 저는 지금 그동안 받아놓은 곡이 있어서 좀 여러 개 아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개의 곡이 보이는데 곡이 없는 분은 요 상점에 가셔서 클릭하시면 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프리미엄은 어, 월정액을 내신 분은 가능하고요. 저는 지난번에 워터마크를 없애기 위해서 프리미엄을 한 달 거를 샀기 때문에 지금 프리미엄이 뜨고 있는데 한 달이 지나면 이게 다시 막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받아놓은 음악이 있었고요. 자, 이 중에서 뷰티풀 데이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음악이 나옵니다. 아, 이 음악을 넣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지금 잠시만요. 음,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제 소리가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자, 오디오를 누르고 여기에는 음악을 선택을 해서 어휴, 깜짝이야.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어, 여기에 이런 음악들이 들어갈 때 저작권 걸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작권 있는 음악 넣으시면 안 됩니다. 어떤 거 넣어야 되냐면요. 그냥 단순하게 이런 어, 피아노 음악 같은 거 넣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시고 더하기 누르시면 여기 일 분이라고 보이죠? 이 일 분의 음악이 여기 입혀집니다. 지금 제 동영상은 일 분 이십팔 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악이 짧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반복으로 눌러주면 되거든요. 한번 제가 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음악을 플러스를 누르면 자, 이렇게 밑에 파란색으로 음악이 싹 다 입혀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밀어보면 아까 일 분짜리 음악이었잖아요. 그쵸? 이렇게 일 분짜리 음악이 어디까지 있냐면 요까지 왔습니다. 요 위에 파란색은 제가 아까 목소리로 음악을 입힌 거예요. 그 부분은 또 나중에 설명하고 오늘은 음악 입히는 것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얘를 선택했지요. 확인 누르겠습니다. 어, 음악을 입혔는데 요 뒤는 또 음악이 없잖아요. 그러면 어떡하냐면 이 음악을 반복해서 들을 거야. 끝까지 반복해서 넣을 거야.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네, 이렇게 끝까지 이 음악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요. 제 목소리를 넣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 목소리도 들어가고 음악도 들어가고 그러면 시끄럽겠죠. 그래서 아, 내 목소리는 두고 이 음악을 작게 하려고 해요. 그럴 때는 이 음악을 누르면 빨간색이 여기에 씌워지는 게 보이죠. 요 파란색을 누르면 요 파란색이 씌워지는 게 보일 거예요. 파란색이 씌워지면서 보이고, 자, 요 초록색이 음악이었죠. 음악 소리를 작게 할 거예요. 배경음악이니까 요 뒤에서 요렇게 내려서 한 이십 정도로 요렇게 잔잔하게 그냥 백뮤직으로만 깔아주려고 합니다. 자, 요렇게 됐죠. 그러면 지금 이 초록색 안에 빨갛게 물들어 있는 모든 애들은 이게 다 지금 입혀진 거예요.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맨 앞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황매실 따기 체험 다녀왔습니다. 가평 두밀리에 천여 그루의
자, 잘 들리시나요?
나무가 있어요. 지인의 소개로 황매실
이렇게 오늘은 배경음악 넣는 거 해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첫 방인데 그래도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신기하고 좋으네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처음부터 키네마스터 사진 넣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농가 어, 도와드리고 싶어서 올리는 거니까 혹시 주변에 황매실,
황매실로 담그면
매실청 담고 싶은 분 있으면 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참 맛있답니다.